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29절, 39절에서 43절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clears throat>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고 그를 많이 경계하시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마가복음 5장에 나오는 이 내용은 혈루병을 앓던 여인의 이야기와 그리고 12살 그 소녀가 이렇게 죽고 그리고 그것을 살려내시는 달리다굼의 이야기가 두 가지가 겹쳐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는 두 가지 사건이면서도 한 가지 사건이라고 하는 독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의 출발이 원래부터가 회당장 야이로의 요청을 받아서 예수님이 길을 가고 있는 중간에 이 노상에 일어난 일이 뭘까요? 12년 혈루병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어서 치유받는 이야기가 겹쳐 있기 때문이죠. 자, 실제로는 예수님께서 이 혈루병 앓는 여인을 먼저 염두에 두고 이 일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지금 급하게 회당장 야이로의 부탁을 받아서 길을 가고 있는 과정 속에 중간에 갑자기 이 여성이 끼어들어온 이 절차와 순서를 무시하고 뛰어들어온 상황이 되어진 거죠. 자, 오늘 그 와중으로 인하여 뭐가 문제가 생기냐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이 치유를 하고 이 여인하고 대화를 하는 사이에 소식이 들어옵니다. 회당장 야이로여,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들려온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참 야속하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시간 관리를 왜 이런 식으로 하실까? 이런 능력 있는 분이 먼저 갔더라면 내 딸은 안 죽었을 텐데.
그리고 이 여성도 참 그렇다. 지금 priority가 내 딸 살리는 일인데 왜 지금 예수님 붙잡고 늘어나냐. 그리고 예수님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 지금 나는 응급 상황이고 이 여성은 만성 12년 피 흘리는 증상을 가진 만성 환자고 급성 환자의 차이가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것을 앞뒤를 아시는 분이라면 만성 환자는 천천히 가도 되는 일이고 급성 환자인 응급 상황을 빨리 처리해야 되는 게 이것이 지극히 상식적인 일 아닌가. 근데 왜 지금 12년 만성 12년 질병을 겪고 살아온 여성을 하고 지금 이렇게 좀 인간적으로 나쁘게 보면 노닥거리느라고 이야기하느라고 이 시간 보내는 동안에 이제 12살짜리 내 딸이 응급 환자가 죽지 않았느냐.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된 거죠. 거기도 오늘 또 공교롭게도 이 12라고 하는 숫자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있어서 12는 오랜 세월을 참아오며 살아왔던 숫자를 상징하고 있고, 또 한 사람의 12는 어리고 긴급하고 급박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숫자입니다. 한 사람에게 있어서 12라고 하는 숫자는 내 평생, 어떤 의미에서 아직 뭐 젊지만 젊은 여성이지만 그래도 12년 동안 죽을 고생을 해왔던 오랜 세월의 고통을 담고 있고, 지금 12살의 이 소녀의 이야기는 지금 당장 어린아이가 죽는다라고 하는 매우 급박하고 안타까운 상황을 묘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 생각하는 숫자의 개념과 지금 예수님이 이 상황에 대응하시는 방법이 너무 다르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의 셈법이 우리가 다를 때가 많다는 것이죠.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신앙이 어릴 때에는 하나님의 시간과 내 시간이 다른 것을 인하여 분노합니다. 참 이상해, 하나님은 우리하고 시간이 안 맞아요. 그렇죠? 평소에 잘 계시다가 급할 때 꼭 안 보이세요. 우리 하나님의 묘한 은사가 있으시죠? 입장 난처하시면 아무 말도 안 한다는 굉장히 독특한 은사가 있으세요. 주님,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무 말도 안 하세요. 우리 하나님과 만나면서 제가 참 이해가 안 가는 것은 무단 결석과 지각과 조퇴를 자주 하신다는 것을 제가 참 많이 발견했어요. 꼭 내가 필요할 때 잘 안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당장 무슨 일이 생길 때 즉각적인 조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때는 지금 딴 관심을 갖고 계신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 예수님이 시간을 사용하는 방법이 우리가 느끼는 시간의 사용법과 다르다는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참 지금 상황이 마찬가지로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은 어떠셨습니까? 만족스러우셨습니까? 아니면 잘 이해가 안 간다, 왜 이런 식으로 시간을 활용하시는지. 지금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주님께서 뭘 해달라고 내가 별로 구하지 않았는데 이번만큼은 정확한 시간에 역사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꼭 어디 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반드시 함께 하셔야 됩니다. 하는 그런 타이밍에 가끔씩 보면은 안 보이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 대답도 안 하는 것 같고, 남들 위해서 기도하면 잘도 들어주시는데 꼭 내가 기도하면은 내 기도나 잘 안 들어주시는 것 같고, 그런 이상한 타이밍 앞에 우리가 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와 다른 시간의 방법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슬프고 힘듭니다. 그런데 신앙이 조금 더 우리가 성숙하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시간의 방법이 나와 다른 것을 인하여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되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시간의 개념이 우리랑 달랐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12년 만성 고통을 갖고 살아온 여성이나 12살의 급박한 응급 상황이나 주님은 다 똑같이 그분들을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우신 것을 바라봅니다. 때로는 급한 사람에게 더디게 가고 더디게 해도 될 것 같은 사람에게는 급하게 역사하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시간의 방법이 우리랑 참 안 맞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 모든 과정을 통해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은 합력하여 구원을 이룬다는 표현인데, 그 선은 뭐 일이 잘 되게 한다는 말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은 일을 잘 되게 만든다는 뜻이 아니라 합력하여 구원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결국 이 속에 하나님의 시간의 방법이 때로는 우리와 다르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의 삶 속에 감사하게 하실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을 키우고 그리고 목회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주님 지금 이 아이에게 지금 역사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싶은데 안 하실 때가 많더라는 거죠. 지금 저분에게 지금 딱 다리 몽댕이를 부러뜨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싶은데 안 부러뜨리시는 거예요. 지금 저 정신 못 차리는 저 사람 손가락이 딱 부러지게 해주십시오 싶은데, 그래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냥 저 손이 좀 딴짓 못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싶은데 안 부러뜨리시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금 딱 다리 몽댕이만 부러뜨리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냥 아예 허리를 분질러 놓으려고 하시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하고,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방법과 하나님이 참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12년 만성 환자와 12살 급성 환자를 동시에 두고 당신의 시간의 셈법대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을 우리가 참 힘들지만 아마 회당장 야이로는 별 생각이 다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회당장이라는 표현 자체가 이게 뭘 뜻하냐 그러면 이 유대인들의 성전이 있다면 이 회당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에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있는 따로 보이는 예배처소와 같은 곳입니다. 자, 이 회당이라는 말, 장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우리식으로 옮겨 놓으면 당회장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장로님들 중에서 선임 장로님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와 레벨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젊은 사람일까요? 연세가 있는 분일까요? 당연히 연세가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철저한 유대주의자입니다. 지금 자식의 문제 때문에, 자기 자녀의 문제 때문에 나름대로 자존심 확 접고 젊은 사람한테 와가지고 지금 도와달라고 부탁을 한 겁니다. 다른 유대주의자들에게 어떤 공격을 받을지도 각오하고 지금 소위 말해서 차포 떼고 와가지고 지금 예수님에게 부탁한 거예요. 갑시다. 내 딸이 당신이 와서 기도해 주면 살 것 같습니다 했는데 지금 오다가 중간에서 내 옷에 누가 손을 대었느냐, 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시장과 저작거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전부 다 부딪히며 지나가고 옷깃을 스치고 지나가는 곳입니다. 모두가 다 스치고 지나가는 곳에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지금 그 말을 들을 때 옆에 회당장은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니, 지금 이 사람이 수영장에 와서 누가 내 몸에 나에게 물 튀겼느냐, 지금 이 말하는 거하고 똑같은 수준의 이야기예요. 같이 다 수영장에서 물 튀기고 놀고 있는데 누가 나한테 물 튀겼니 하는 말하고 똑같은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니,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럴 상황인 것인데 지금 예수님은 계속 묻고 있는 거예요. 서가지고 무슨 생각 들었을까요? 이 사람이 지금 쫄아가지고 겁이 나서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시간 끄나? 마음의 의심이 생길 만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 여인이 나오더니 내가 당신의 몸에 옷에 손을 대었나이다. 12년 동안 혈루병의 근원이 말랐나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회당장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마음이 롤러코스터를 타지 않겠습니까? 와, 우리 딸도 이제 살았구나. 야, 이렇게 옷깃에 손만 대도 이렇게 낫는 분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우리는 해결 났구나. 아, 근데 지금 시간이 이렇게 아주 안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종이 달려와서 소식을 전합니다. 선생님을 그만 괴롭게 하시고 당신의 딸이 죽었으니까 그만합시다 라고. 그런데 예수님은 또 가자는 거예요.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떤 의미에선 이 회당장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예수님에게 매달리면서도 동시에 두 번째 우리가 어떤 마음이 싸움이 있겠습니까? 매달리면서도 짜증나고 막 실망스러우면서도 또 매달려야 하는 그 복잡한 자리가 우리의 신앙의 자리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두 번째로 또 발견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 싸움이 있는지를 바라봅니다. 오늘 이 회당장에 자포 떼고 자존심 다 떼고 매어 달렸으나, 그러나 주님의 약간의 태업처럼 보이는 이 시간 끌기 때문에 속 뒤집어지고, 그러면서도 소망과 확신에 불타고, 그러면서 또 좌절하고, 그러면서 모든 게 끝나버릴 것 같은 그런 자리에 던져지는 것. 그런데 그것조차도 다 끝난 자리에서 뭐가 시작됩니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랑 시간의 방법이 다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이야기는 때로는 바로 그런 밑바닥까지 내려간 듯한 느낌에, 그 다음에는 또 이제는 확신과 소망에 불탔다가 다시 깊은 절망으로 추락했다가 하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상관없이 하나님은 결국에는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려놓고 난 다음 하나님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에 무엇이든지 일이 생기고 나면 처음에는 깊은 추락으로 떨어졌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 처음에는 놀라고 그 다음에는 깊은 침체가 오고, 그럼 그 속에서 다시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bargaining이 일어나고, 그 과정을 거치면서 절망을 통해서 희망을 갖기 시작을 할 때 그때부터 사람이 살아가는 힘을 얻습니다. 오늘 이 회당장 야이로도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난 다음 내 감정이 그게 희망과 절망 사이를 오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어쩌면 이게 뭐하고 똑같으냐 그러면, 물에 빠진 사람이 살려달라고 할 때 실제로 구조하러 온 사람들이 바로 안 살립니다. 왜냐하면 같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기가 힘 빠질 때까지를 좀 기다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데리고 나옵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 지금도 수없이 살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사업의 문제든 또 가족들의 문제든 자녀 문제든 막 우리가 그냥 아래 위로 마음이 널뜁니다. 그냥 어떤 날은 소망으로 막 불탔다가 어떤 날은 막 그냥 우리 끝났나 보다 싶을 때도 있고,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자식을 봐도 어떻습니까? 얘를 쳐다보면 희망이 넘치고 둘째를 쳐다보면 죽을 것 같고 막 그 마음속에서 우리도 막 널뛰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막 우리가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고, 왜 주님은 지금 여기서 시간 끌고 계시나 싶고, 그냥 우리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감정적으로 확신에 불타오른다고, 내가 깊은 절망에 빠졌다고 모든 것이 끝장이 나고 밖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뭐라고 해서 이제 끝났다가 아니라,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주님의 시간에 때를 바라보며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대로 펼쳐 가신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믿음으로 이 고백을 바라봅니다. 자기 스스로, 그리고 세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자기 스스로 나와서 옷자락을 붙잡거나, 그리고 불가능한 상황에 오셔서 달리다굼 하시거나 하나님의 치유는 일어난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나타나는 치유의 방법은 또 극단적으로 정반대입니다. 하나는 자기가 믿음으로 붙잡은 거고, 하나는 죽어버렸기 때문에 자기가 믿음으로 붙잡을 수도 없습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절망하고 이제 끝났다라고 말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달리다굼 하심으로 다시 하나님의 희망과 소망의 이야기가 시작되어집니다. 오늘 기왕이면 내가 붙잡는 일이었으면 싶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주님이 오셔서 달리다굼을 하실지, 그 수많은 저작거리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지만 믿음으로 손댄 그 여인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될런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주님의 구원의 방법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정해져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더니 되어졌더라인지, 아니면 나는 절망하고 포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하게 하시더라는 것인지, 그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간증을 듣고 나는 그 사람 흉내를 내야지 할 필요까지도 없습니다. 오늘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그 소녀가 믿음으로 구하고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지도 않았지만 달리다굼 하셨고, 그리고 한 여인은 12년간 피 흘리는 삶을 살아오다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아서 그 혈루의 근원이 마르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방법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떻게 다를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오늘도 우리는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일들은 우리에게 계속되고 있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랑 시간이 참 다른 주님으로 인하여 많이 힘듭니다. 우리의 마음에 실망이 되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에 생각지 못한 소망이 되기도 하는 게 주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의 형편과 상황에 따라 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동일합니다 하는 그 소망을 저와 여러분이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왜 이 일들을 하고 계셨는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나님 나에게 다가와 주셔서 이 소망의 줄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의도치 않았던 구원도 일어날 수 있고, 그리고 의도했던 일은 다른 방법으로 전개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지금 당장 내가 마음이 답답한 일도 있겠지만 12년을 징그럽게 기다린 일은 한 방에 끝이 나고, 한 번에 해결했어야 할 일은 굳이 불필요한 죽음과 부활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쉽게 해결할 것을 왜 12년을 끌게 했을까? 금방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을 왜 이렇게 어렵게 풀어가셨을까? 오늘 어떤 자리랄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다른 방법과 다른 개념 속에서 하나님 하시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같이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그 12살 아이를 보면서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얼마나 속이 탔을까요? 저는 12살 혈루병 앓는 그 12년 혈루병 앓는 여인보다 12살 아이의 죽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오늘 또 마지막으로 좀 나누고 싶은 게, 얼마나 그 회당장에 내 유대주의적인 생각과 모든 걸 다 집어 던져버리게 만들었던 것이 딸의 죽음이었어요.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우리 시대를 살아가면서 또 특별히 오늘 우리 교육부 관련된 기도하는 날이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아, 하나님 지금입니다 하는 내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달라요. 그게 참 우리를 좌절시킵니다. 그리고 때로는 정말 끝났구나 하는 자리에 또 자식 키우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순간까지도 올 것입니다. 내 자존심 다 빼고 그렇게 부탁했는데 딴 사람 구원은 잘도 해주더니 왜 내 새끼는 구원을 이렇게 빨리 안 해주시나? 딴 사람은 옷자락만 잡아도 저렇게 된다는데 왜 나에게는 이런가? 남들 위해서 기도할 때는 잘도 들어주시더니 왜 내 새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이렇게도 안 들어주시나? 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는 이렇게도 안 들어주시나? 그런 답답한 마음이 회당장 야이로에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어쩌면 자녀를 키우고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의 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누구는 그냥 막 애가 문제가 일으키니까 그냥 어떤 분은 그냥 하나님께서 길을 막아서라도 되게 하는데, 우리는 맨날 하면은 다시스로 가는 배가 기다리고 있고 왜 이런지 모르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그래, 하나님의 시간과 내 시간이 다른 것을 인하여 지금은 분노하는 자리에 있지만 그러나 결국 감사하는 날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하는 그 소망을 붙드시고 오늘 그 달리다굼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